안녕하세요. 부동의 1등의 대표 공인중개사 장홍제입니다.
보조원 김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계속해서 이어서 경기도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한 푀르스티안 타운하우스에 나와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나타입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가타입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ause you keep us undercover, out of sight, and it's true.
대지 면적이 총 140평에 건축 면적이 다릅니다. 이곳은 62평으로 1층이 30평, 2층이 32평인데요. 나타입은 지층형 구조로 지층과 1층, 2층이 있었다면 이곳은 1, 2층이 있고 중정이 있다는 게 다른 점이고 자연 채광을 무한대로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땅 크기는 똑같고 집 크기만 조금 작고 작다기보단 한 층이 없는데 비용은
예. 그렇죠. 그렇죠. 13억 4,100만 원입니다. 5천만 원 정도가 낮다고 보시면 되고, 새롭게 지어지는 곳의 건축 면적이나 옵션에 따라 가격이 조금 달라진다는 점 주의해 주시고요.
10만 원 정도.
지금부터 우리 가타입을 보러 가보실까요?
가타입으로
가! 일단은 이쪽 딱 보시면은 여기 딱 역시나 주차 공간 3대 정도 될 수 있는, 그리고 나타입에서는 한 층을 올라가야 됐다면 요건 바로 현관을 통해서 1층을 가는데 가는 와중에 내 집 앞 마당으로 빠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일단 나타입하고 굉장히 다르죠.
아, 진짜 다르다.
제가 나타입에서 설명 안 드린 부분인데 일단 이 현관문부터가 최고급 소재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푀르스티안 타운하우스는 또 말씀드린 것처럼 글로벌한 건축 사무소에서 또 디자인하고 지었기 때문에 소재들도 굉장히 친환경, 아주 좋은 소재들로만 지어지는데요. 이 문 자체가 gateman door lock이라고 해서 핸드폰하고 연동도 되고 IoT 기능이 가능한 그런 현관.
스마트폰 연동해서 잠그고 열고 막 하는 거.
그렇죠. 이 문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굉장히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수납 공간 충분히 있고 밑에 또 데일리 슈즈 둘 수 있게 공간, 요즘에 거의 다 이렇게 짓습니다.
네.
근데 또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또 그런 공간이 있으니까 안에 들어가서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비밀 공간에 있구만.
아, 그렇죠. 들어가 보시죠.
들어가시죠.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또 비밀의 공간. 자, 이곳이 바로 팬트리 공간이 따로 되어 있습니다.
빠라바라빰. 오, 야, 이거 좀 독특하다.
야,
장홍제 씨 저 맨 위에 한번 손 올려봐요. 저는 안 되잖아요.
아, 그러네요.
근데 디테일하게 계단 형식으로 지금 되어 있어요.
네. 이게 계단인 것 같은데 계단 겸 이렇게 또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어머.
나타입에서 굉장히 그 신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넓었었잖아요. 이쪽에 벽을 뚫어서 이렇게 또 넓게도 만들 수도 있다고 합니다.
아, 여기를 팬트리 룸으로 쓰든지 뭐 현관으로 쓰든지.
예. 그래서 지방까지 갖고 올 수 없는 뭐 자전거라든지 뭐 캐리어 같은 거를 이제 여기 만약에 벽을 뚫면은 여기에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쓸 수 있죠. 들어오면 바로 이 가타입의 자랑거리 중정입니다.
비가 오면 넘치면 어떡해?
아, 비가 와서 또 걱정이신 분들이 있는데 요 밑에는 또 배수 시설이 너무나 잘 돼 있기 때문에 작년에 비가 엄청 많이 왔었는데 끄떡없이 배수가 굉장히 잘 됐다고 하더라고요.
가을에 한 50일 정도 비가 맨날 왔잖아요.
네. 중정을 한번 둘러보시죠.
아우.
야, 이쪽으로 봐도 다 보이고 두 명이 돌고 있지만 이 저희 요 카메라 뒤쪽으로는 한 대여섯 일곱 분 우리 <laughs> 모든 촬영팀이 예, 아, 이런 재미가 또 있네요.
아우. 네. <laughs> 여기 무슨 기차 노래하네.
이렇게 다 한번 둘러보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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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라라라라라. 자, 이쪽으로 봐도 중정, 이쪽에서 봐도 중정, 저쪽에서 봐도 중정. 예, 지금.
이야, 반대로 한번 돌아볼까요?
<laughs> 자, 둥글게 둥글게 <laughs> 둥글게 둥글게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추.
<laughs> 아, 이렇게. 그러면서 바로 주방으로.
아, 주방부터 보시죠.
아, 주방으로.
부부님들이 가장 이용하기 편리한 디귿자 주방입니다. 디귿자면서 위아래 상부장, 하부장이 다 수납 공간이에요. LG 제품 39 인덕션 들어와 있고요.
잠깐, 많이 보던 게 있네.
예, 그렇죠. 이게 바로 이태리에서 온 엘리카 후드입니다. 또 생활권역이 또 여기 분당하고 여기 광주 경계 쪽에 상업시설이 있거든요. 현대백화점, AK백화점, 신세계백화점 뭐 등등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예, 생활 편의시설 또한 거기까지 다 누릴 수 있습니다.
이제 홍제 씨는 아파트 쪽으로 이렇게 올라오셨는데 저는 뒷골목 쪽으로 올라왔단 말이죠.
예. 아, 그렇죠.
저는 뒤로 올라오면서 이마트 에브리데이 아주 큰 슈퍼를, 그리고 뭐 정육점, 중국집, 식당 길게 한 2km 정도가 그 오포읍 중심 사거리거든요.
그렇죠. 네. 네네네네.
2km 내내 먹자골목이야.
먹자골목.
네. 난 또 그런 거 예민하잖아요.
네. 그렇죠. 또 근처에 율동공원 있잖아요.
그렇죠.
거기에 또 먹거리 또한 굉장히 많고.
그럼 뭐 해야 돼 거기서?
먹어야죠.
율동해야죠.
요 옆에는 이제 나타입과 다르게 여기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를 함께 둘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또 하나가 있죠. 여기가 또 나 타입과 다른 또 보조 주방이 있습니다.
오!
네, 와, 여기도 꽤 넓은 공간이 있어요.
오!
I know I'm hard to understand, but I hope you make the effort anyway. You hold our future.
주방과 이어서 여기 또 식사를 할 수 있는 dining room이 있는데 dining room 한번 보실까요?
가보자.
I can't help showing my emotions. I gotta be.
역시 집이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식사를 할 수 있는 dining room에 식탁이 지금 여기가 6인용인 것 같아요. 더 길게 뽑아도 될 것 같고 바로 옆으로 우리 내 집 앞 마당이 바로 펼쳐집니다.
네. 네.
자, 이쪽으로 와, 거실도 굉장히 넓습니다.
아, 마음에 든다.
예. 타운하우스가 전반적으로 거의 다 남향인데 여기는 정확히 채광을 정확하게 계산해 놓은 남동향이라고 합니다.
남동향.
예.
그럼 아침에 해 뜨는 것부터 다 볼 수 있네.
그렇죠. 돌아보시면 여기에도 통창이 있어요.
아, 그럼 이게 지금 기역자 통창에 또 저쪽 벽면이 또 통유리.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개방감이 또 너무 좋다는 거. 그래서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나 타입에서 보시지 못한 분들이 있기 때문에 또 교통편 또한 굉장히 편리하잖아요. 여기 바로 2분 거리에 일반 버스, 광역버스, 마을버스 다니는 버스 정류장이 있고 앞으로 서울, 세종 간 고속화도로가 2020년 10월에 완공된다고 하고요. 지하철역, 서현역, 판교역이 7km밖에 되지 않아서 한 10분 거리면, 차로 10분 거리면 도달할 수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여기 오포와 분당 간 고속철도망 구축 계획이 수립이 됐다고 합니다. 앞으로 이제 지하철까지 뻥뻥 뚫린다는 거, 그리고 미래가치도 뻥뻥 뚫린다는 거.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하.
이렇게 거실을 끼고 돌아오다 보면 이쪽에 1층에 욕실이 있습니다. 1층 욕실 한번 보시죠.
와.
짜라란.
좋네요. 널찍널찍.
와, 역시 아니 그 뭐 욕실 같지가 않고 뭔가 여기도 방처럼 굉장히 럭셔리한 느낌이 들어요. 여기는 참고로 욕실이 3개가 있습니다. 예, 1층에 하나가 있고 2층에 올라가시면 2개가 있으니까 2층으로 가보시죠.
그러면,
네, 이렇게 2층에 올라오시면 역시나 중정이 여기 또 올라와 보니까 또 느낌이 다르죠?
1층은 중앙 정원 느낌이었는데요.
네.
2층은 진짜 개방돼 있고 하늘이 보이고 뻥뻥 뚫려서
그쵸. 여기서 막 눈 내린다고 생각해 보세요. 예.
이막 이렇게 지금 보이는 거지, 내가. 눈이 오는 게 보여.
그렇죠. 그리고 저 위를 보시면 저쪽에 약간 선이 하나 나와 있는데 저게 개폐기를 또 만들어 주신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정말 뭐 눈이 너무 많이 온다든지 뭐 그럴 때는 이렇게 닫아서 또 이렇게 관리할 수 있게끔.
아.
지붕 또한 아까 설명을 안 드렸는데 180km의 그 바람에 강풍에도 견뎌낼 수 있는 슈퍼 실란트 기술을 사용했기 때문에 굉장히 견고하게 지어졌다고 합니다. 바로 그러면은 방부터 한번 보시죠.
예.
먼저 이쪽 방을 보시면 여기가 또 우리 아이들을 위한 방인데요. 한번 보실게요. 와, 여기 너무 좋다.
네.
아니, 나는 여기만 공간이 있는 줄 알았거든요.
어머.
뭔가 아이들이 자는 공간은 따로 있고 그 다음에 공부할 수 있는 공간이 저기 따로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어서 와보세요. 여기 너무 예쁘게 돼 있어요.
이야.
자녀분들 얘기 나왔으니까 또 학교 얘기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여기 신현리, 신현초등학교, 신현중학교 있고요. 광명초등학교, 그리고 고등학교는 분당에 있는 고등학교를 배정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여기가 주소는 경기 광주시 오포읍 신현리지만 경기도 성남시 분당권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모든 분당권 학군을 누릴 수 있습니다.
대학병원, 종합병원, 대학 많죠.
분당 서울대병원이 10km 정도 되기 때문에 뭐 차로 한 30분 이내로 갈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30분도 안 걸릴 거예요.
그렇죠. 계속해서 옆에 있는 작은 방 한번 또 보실까요? 아, 일단 너무 밝아요. 좀 날씨가 흐린 상태인데도 들어오자마자 뭔가 환하고 뻥 뚫린 느낌이 드는데 이 앞에 시야가 너무 뻥 뚫려 있어요.
네.
장이 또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 또한 충분하다는 거. 이렇게 아이들 방 두 방을 지나서 이쪽 안방을 향해 가는 길에 이쪽에 또 공용 욕실이 또 있습니다.
공용 욕실이
예. 뭐 여기는 이 정도만 이렇게 짚어드리고, 왜냐면 더 좋은 욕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왜요?
그리고 아까 또 말씀 안 짚어드렸는데 이게 또 삼중유리라고 하더라고요. 예, 창이 많다고 또 춥거나 막 그런 걸 걱정하시는 게 있어요. 근데 삼중이기 때문에 단열, 방음 너무나 잘 된다는 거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이 집의 메인 룸이죠. 안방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사이즈에서 놀랐습니다.
우리가 보통 무슨 약간 작은 타운하우스 갔을 때 2층이 통으로 방이었잖아요.
사이즈.
그 정도 사이즈인 것 같아요.
아,
아, 근데 이렇게 층고가 높다 보니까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 예.
그러네.
그리고 거기에 이어서 여기에 안방에 통창이 있기 때문에 더 개방감이 좋은 거죠. 이쪽 뭐 한번 둘러보실까요?
침대. 한번 누워봐요.
이거는 제 사이즈보다 조금 짧은 것 같긴 한데, 충분한데요?
좀 짧아요? 좀 누워봐. 좀.
여기 홍보관에 계신 분한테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여기에 딱 누워서 비가 올 때 여기 중정이 바로 보이거든요?
예. 자, 열어드릴게요. 빠라바밤빰.
아, 중정이 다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이 뚫린 지붕이 보여요.
하늘이 보이는구나.
네, 하늘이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누워있는 자체가 그냥 힐링이 되는 그런 힐링하우스네요, 진짜.
야, 저 산타 할아버지 올 때 얼마나 편하겠어요.
<laughs> 그냥 중정으로 들어오면 되겠네요.
한 방에 그냥 들어올 수 있어요. 네.
가타입은 또 우리 나타입과 다르게는 또 이런 뭐라 그러냐, 메이크업 룸이라고 해야 되나요? 네, 또 이렇게 안방을 둘러보다 보면 여기 또 새로운 뭔가 문이 있어요. 바로 연예인 드레스룸 같은 드레스룸입니다. 짜자잔! 카메라가 저쪽까지 들어가 있잖아요. 그 정도로 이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다는 거예요.
See, this love is taking over, breaking through my chest and overflowing. With every single beat, it pulls
네, 어느 정도 안방을 다 둘러본 것 같은데 또 이쪽을 보시면 wall pad가 딱 있는데 이거는 예전에도 설명해 드린 적 있죠? IoT 시스템이 가능하다는.
IoT.
예.
뭐죠?
Internet of Things라고 인터넷으로 모든 가전제품이 연결이 되는 그런 편리한 기능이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려야 될 게 이 집의 또 특징, 장점이죠. 분리형 화장실입니다. 먼저 따란딴 화장실, 일단 화장실이 있습니다.
따라라란따. 오. 여기에도 이태리 타일, 터키 대리상.
그렇죠. 예, 일체형 비데, 예, 비데.
야. <laughs>
그리고 여기에 역시나 터키 대리석으로 세면대 또한 되어 있고요.
세면대가 있고.
예, 이쪽은 뭘까요?
빠라바밤빰.
월풀 욕조입니다.
어머.
5성급 호텔에 온 그런 느낌 아닙니까?
아, 정말이에요.
너무 좋아요.
Call me and I will make sure to set you free. To set you free. Oh, I see this love is.
네, 이렇게 해서 오늘 경기도 광주시 오포 신현리에 위치한 푀르스티안 타운하우스를 둘러봤는데 제가 왜 여기에 앉아있죠? <laughs> 보셨니?
오늘 가타입을 이렇게 둘러봤는데 이 중정이 있으니까 뭔가 또 새로운 느낌의 뭔가 드라마나 영화 속 그런 데서 봤던 그런 아름다운 집 같은 느낌이었어요.
대표님은 가타입, 나타입 중에 뭐가 더 내 스타일이에요?
예. 예. 아, 저는 약간 갬성 쪽을 또 좋아하다 보니까 오늘 본 이 가타입이 오히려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우리 김진 씨는 어땠어요?
저는 둘 사주시나요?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린 여기 푀르스티안 타운하우스 여러분들께 정말 강추하고 올해부터 정말 입주가 시작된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당장 서두르셔서 문의해보시고 직접 와보시면 더욱더 좋은 느낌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팔고 싶은 집이 아니라 저희가 살고 싶은 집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부동의 1등!
1등!
Hold me, darling.